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역시 엄마 몰래 라면 먹는 게 최고야.
이게 무슨 냄새야?
맛있어.
혜리야, 너 누가 엄마 몰래 라면 먹으래?
걸렸다.
청혜리, 너 밤늦게 엄마가 라면 먹지 말라고 그랬지?
너무 배가 고파서 죄송해요.
쏘지 마세요.
라면 압수야! 당장 내놔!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아, 내 라면.
아유, 혜리야, 너 다이어트 한다며. 이렇게 밤에 라면 먹으면 또 살이 막 찐단 말이야. 너 어떡하려고 그래?
아, 엄마 이거 제 게 아니라요. 해동이가 라면 끓여달라고 해서 이거 해동이 거예요. 야, 해동아, 먹어.
뭐라고? 아, 무슨 소리야! 아, 엄마! 이거 내 거 아니에요! 해동이, 너 언니 말이 사실이야? 너 당장 방으로 따라와. 아, 엄마!
마침내 구조된 거야.
언니 두고 봐.
일어나세요. 살았다.
그 인성 문제 있어? 아, 라면 끓여 먹고 싶은데 지금 나가서 끓여 먹으면 분명 걸리겠지? 그래, 야, 물 없이 생라면으로 먹자. 핫! 괜찮아.
이게 무슨 소리야? 박홍구, 너 지금 라면 부셔 먹니? 시끄러워서 참을 못 자겠어.
엄마, 내 라면. 역시 새벽에 엄마 몰래 먹는 라면이 최고야. 짜자잔. 아빠.
응? 박홍구, 너 밤늦게 뭐 하는 거니?
쉬, 아, 조용히 해요. 지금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고 있단 말이에요.
공격 중지! 우리 편이다.
라면? 아, 홍구야, 아빠 속이 쓰려서 그런데 라면 한 입만 주면 안 되겠니?
에? 아빠, 진짜 딱 한 입만이에요.
고맙다, 홍구야.
그거 이상한데?
아빠, 한 입만 먹는 말.
뺏어 먹는 라면이 제일.
아빠, 조용히 먹어. 엄마 깬단 말이야.
그래서 이제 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.
아빠 그만 먹어. 아빠 그만 먹으라고 이제.
어림없는 소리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왜 이러는 거지?
홍구야, 잘 먹었다. 잘 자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내 라면. 청일이, 누가 밤에 라면 먹으래. 당장 내려놔!
이대로 뺏길 바엔 다 먹어 치워버리겠어.
뭐야? 너 청일이 너 그거 안 뱉어?
멈춰!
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.
아, 배고파. 아, 라면 먹고 싶은데 아, 엄마가 안 된다고 하겠지?
아들, 뭐해?
아빠, 나 라면 먹고 싶은데 엄마가 분명 안 된다고 그러겠지?
우리 홍구가 라면이 먹고 싶구나. 걱정 마. 아빠가 있잖아. 아빠가 끓여줄게. 따라와.
이제 팀워크 보이네.
그럼 시작하지.
아싸.
홍구야, 역시 밤에 먹는 라면이 최고야. 그치?
네, 맞아요.
어우, 다 끓였다. 라면에는 계란이 빠지면 안 되지. 둘이 뭐해? 지금 당신 애한테 밤에 라면 끓여준 거야? 아, 아니야. 아니, 홍구가 밤에 몰래 라면 끓여 먹고 있길래 내가 혼내고 있었어.
에?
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아빠, 아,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야, 박홍구 이 자식! 밤에 라면 먹으면 못 사! 에이, 밤에 라면 끓여 먹은 건 안 돼, 이 자식아.
아빠.
박홍구! 어서 방으로 들어가! 이 라면은 아빠가 잘 먹을게. 역시 라면이 최고야.
헐, 배신자.
휴식을 취하며 평온한 시간을 보냅니다.
여기면 내가 라면 먹는 거 아무도 모를 거야. 무슨 소리지? 엄마 발자국 소린가?
이게 무슨 냄새지? <laughs> 이건 신라면 냄새인데? 해리가 또 몰래 라면을 끓여 먹었구나. <laughs> 해리야, 어딨니?
조용히 해야 해.
해리야, 어디 숨었니? 아, 여기서 신라면 냄새가 나는데. 아, 아무래도 여기 없는 것 같네. 아, 부엌으로 다시 가봐야겠다.
이야, 엄마 드디어 갔다.
우리 해리 여기 숨어 있었네. 엄마 몰래 라면을 끓여 먹어? 일로 와.